과연 페이커가의 탐정님 바로 알아보셨군요.
골라잖아.
우리 선장님이랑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내일 봐요, 누나.
더 퍼스트 슬램덩크 특집.
어, 정말 특집 같아요. 특집.
민망하여라. 슬램덩크 캐릭터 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 퍼스트 환승농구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백호에게 안녕 백호야. 등부상은 어떠니? 새로운 북산 농구부는 매일 시끄럽게 굴러가고 있어. 매니저인 나도 열심히 하는 중이야.
<laughs> 아, 소연이가 날 위해서 편지를 써주다니.
뭐래, 지금 통화 중이잖아. 편지 쓰는 소연이가 아니라 전화 거는 이한나다.
어? 한나 선배였어요? 아, 뭐야, 소연이 아니면 용건만 간단히 해요.
오늘 다 같이 너 보러 간다고 했잖아. 곧 도착할 거야. 그럼 좀 이따 봐.
<laughs> 다들 오는 거면 소연이도 만날 수 있겠구나. 빨리 와, 소연아!
아, 목소리 한번 쩌렁쩌렁하네. 나는 환영 안 해주나?
기운 넘치는 거 보니 재활 훈련은 잘하고 있나 보다.
너희는 안 와도 된다고. 아, 근데 아, 왜 둘만 왔냐? 소연이는?
딴 사람 찾기 전에 대만 선배한테 인사나 해도 곧 영국에 가니까.
뭐? 영국? 야, 미국도 아니고, 야, 어느 농구팀에 가는데 영국을 가?
아, 그냥 여행 갔다 오는 거야. 해결해야 할 사건이 하나 있거든.
안녕하세요. 제가 바로 엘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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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자연적인 살인 능력을 지닌 범인을 찾고 있습니다.
그만. 그럼 마취총이 필요한 거 아니야?
아이, 뭐래. 야, 넌 재활을 하면서도 마취도 하냐?
아휴, 이 멍청이를 얌전하게 만들려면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누구더러 멍청이라는 거야? 같은 낙제군단 주제.
야, 한나가 가르쳐주면 난 백 점도 받을 수 있어.
둘 다 그만해라. 오자마자 시끄럽군.
진짜 백 점 받을 수 있나 확인한다.
어?
하, 백 점이야 우습지. 삼 점 슛 백 개만 넣어도 삼백 점이다.
아, 농구 얘기가 아니거든요.
송태섭, 학위 주장답게 신경 써라. 전국 재패를 위해선 이 녀석들의 성적 관리가 필수다.
아, 네네네. 또 잔소리 시작됐네.
으, 다 너 생각해서 하는 소리잖아.
에.
진지하게 들어주라고.
알았어.
아, 근데 저러는 것까지 봐줘야 해?
태섭이는 패스를 잘합니다. 첫인상은 불량해 보일지 모르지만 사실은 순정파로 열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넘버원 카드라고 말해주면 아주 좋아할 겁니다. 꼭 태섭이를 사랑해줄 수 있는 팀원들을 만나면 좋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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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닭살 돋으니까 그만해요.
<laughs> 나도 저런 거 써줄까?
에휴. 아, 아 그, 그건 안 되지. 아, 아직 시작도 못했는데 그럼 X가 돼버리잖아.
어? 야, 너희 아직도 안 사귀는 거였어? 작품 완결난 지가 언젠데.
잠깐! 지금 소연이랑 누가 사귄다는 거야?
내 동생과는 아무나도 안 사귄다!
아, 야, 애초에 소연이는 오늘 안 왔잖아.
그럼 여기 이 사람은 누군데?
못 알아보다니 섭섭하다. 나 몰라. 매니저 이한나.
야, 너 케이비에스 이십칠 기 성우 소연 아니야?
아유, 선생님 죄송합니다. 네, 저, 저, 저 소연이 맞습니다.
너 소연이 맞잖아. 봐, 소연이 맞대잖아.
<laughs> 내 사랑스러운 내 여동생이야.
아이, 왜 들리래? 목소리만 들어도 딱 한나잖아. 그치, 한나야?
어, 그럼 잠깐만, 내가 소연인 것도 맞고 한나인 것도 맞고 내가 네 엄마다 이놈아.
아, 예, 엄마.
잠깐만, 지금 내가 이 어느 장단을 <laughs> 맞춰야 될지를 모르겠네.
걱정 마라 소연아. 저 녀석들이 귀찮게 하면 내가 다 쫓아낼 거야. 아, 이건 무슨 문자지?
어? 나한테도 왔어.
어, 어, 나도. 어, 뭐야? 오늘 당신의 마음을 설레게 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누가 이런 쓸데없는 장난에 넘어간다고. <laughs>
소연아, 내 마음을 받아줘.
한나야, 나한테는 너뿐이다!
안 선생님, 저도 연애가 하고 싶어요.
아, 다 넘어갔네, 넘어갔어. <laughs> 내가 찾는 건 남자친구가 아니라 포네그리프인데 어쩐지 이쪽은 우리 선장님이랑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와, 저 라인 봐. 와, 대박 라인. 저, 저 말입니까? 설마 이런 누님이 나한테 관심을?
야, 강백호, 너 비켜봐. 너한테 소연이가 있잖아. 데이트 신청은 내가 먼저다. 응? <clears throat> 내일 봐요, 누나.
응? 아, 안 돼! 한나가 날 버리다니.
울지 마십시오. 포기하면 그 순간이 바로 게임 종료입니다, 도련님.
아, 넌 또 누구야?
말쑥한 바지 정장과 흰 장갑은 전형적인 집사의 복장이지. 그는 백작가에 고용되어 일하고 있고 고양이과 동물을 상당히 좋아하는군. 어떻게 알았냐고 묻지는 말게. 자네들의 작은 뇌를 이해시키려면 하루 종일 설명해야 할 테니까.
과연 베이커가의 탐정님 바로 알아보셨군요. <laughs> 그렇습니다. 제가 바로 팬텀 하이브가의.
고릴라잖아.
아유, 다들 아까부터 소란스럽네. 모처럼 모였다고 아주 들떴나 봐.
뭐 시끌벅적한 게 우리 농구부 아니겠어?
아유. 어? 태용이 연락이다. 지금 근처에 다 왔대. 마중 나가자.
치! 아이고, 그 자식은 꼭 이렇게 혼자 튄다니까. 이 만화 주인공은 난다 말이야.
야, 이제 너도 좀 비켜 있어. 이번 영화 주인공은 나니까.
빨리 복귀 안 하면 다음엔 내가 주인공 한다.
그래, 해적놀이나 탐정놀이 같은 건 적당히 하고 돌아와라.
설마 벌써 우릴 버리고 해적단이나 탐정단으로 갈아탄 건 아니겠지?
아이, 그, 그럴 리가. 난 영원한 바스켓맨이라고. 다음 시합이 열리면 바로 뛸 거야.
아마 그날을 모두가 기다리고 있을 것 같군. 그때가 언제든 하나만 잊지 마라. 우리들은
뭔 소리지?
<laughs> 갑자기 끝에 난 해적이 될 거야.
내가 새로운 수술, 슛을 개발했어. 고무고무! <laughs> 그거 좋다.
그거 좋다.
쭉.
그거 좋다. 그거 좋다.